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우리 사는 이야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연자분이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해볼게요. 제가 스무 살 때 한참 몇 킬로 떨어진 사람들과 채팅을 주고받는 어플이 유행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재미삼아 여러 남자들과 연락을 주고받았어요. 만난 적은 없었지만 그냥 시시콜콜한 얘기를 주고받으며 그렇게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죠. 그러다 엄청 멀리 있던 스물세 살인 남자와 연락을 하게 되었어요. 흔히 말해 보증 없는 사람은 믿지 말자라는 주의였는데도 저도 여자인지라 잘생긴 그 사람의 사진에 혹해 연락을 많이 주고받게 되었어요. 그 사람은 대학생이었고 방학 때 학비 또는 용돈벌이 겸 매번 지방으로 내려가 막노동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젊은 나이에 부모님 손 빌리지 않고 열심히 하는 그 사람이 참 대단해 보였습니다. 저는 직장은 다니고 있었지만 부모님한테 한참 의지하고 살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저희 둘은 썸 아닌 썸을 비슷하게 타게 되었고 도란도란 이야기를 나누면서 항상 서로가 서로를 보고 싶다, 너무 좋다 라는 이야기가 오고 갔어요. 그 남자는 저를 정말 만나고 싶어 했지만 저는 워낙 스스로에게 자신감이 없는 사람이었고 날씬하지 않은 몸이었기에 만나기를 꺼려하며 만나자는 말을 항상 피해왔었죠. 그러다 한날은 제가 몸이 많이 아팠던 날이었습니다. 당연히 그 사람한테도 아프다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게 몇 시간을 잠에 빠져있다 일어났는데 그 사람한테 연락이 와 있더라고요. 어떤 수수께끼 같은 번호와 함께. 이게 뭐냐고 물으니 한번 풀어보라고만 얘기했는데 약기운에 오락가락했던 저는 도저히 풀지 못하겠다 하며 얘기해달라고 졸랐고 그가 대답해준 정답은 제가 살고 있는 지하철역 사물함 번호와 비밀번호더라고요. 이게 뭐냐고 물으니 가서 한번 확인해보라고 했어요. 서울에 왔다 갔냐 했더니 아프다 그래서 사물함에 물건만 넣어놓고 갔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놀라기도 하고 감동도 받았고 혹시 근처에서 날 보려고 기다리는 건 아닌지 걱정도 됐지만 물건을 찾으러 역으로 갔습니다. 사물함을 열어봤는데 커다란 상자가 하나 들어있었어요. 제가 먹을 약이랑 간식, 선물 등등 이것저것 들어있는 상자가 있었죠. 너무나 큰 감동을 받았고 이 사람을 꼭 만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시작했어요. 연락은 계속하며 지냈고 만나고 싶다라는 말은 핑계대며 이리저리 피하면서 말이죠.
그런데 그러던 중 그 사람도 많이 지쳤었나 봐요. 연락이 뜸해지더니 결국 연락이 끊겼고 사귀었던 사이는 아니었지만 너무 좋아했기에 너무 슬펐습니다. 그렇게 저 혼자만의 이별을 했죠. 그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고 저는 종종 그 사람을 생각하며 지내고 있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익숙한 번호로 연락이 왔어요. 잘 지내냐고. 진짜 너무 놀랐어요. 이렇게 다시 연락이 될 줄 몰랐거든요. 그렇게 또다시 우리들은 본격적으로 연락으로 썸을 타기 시작했고 만나면 우리는 꼭 사귀자 라는 말이 오고 갔었죠. 그렇게 한 달 뒤 제 생일인 달이었습니다. 저는 친구들과 생일 파티를 한다고 전했고 그 사람은 날 보러 생일 파티에 참석한다 했어요. 서울 지리를 잘 모른다고 했던 그 사람을 데리러 한껏 꾸미고 버스터미널에 그 사람을 데리러 갔어요. 진짜 정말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았어요. 너무너무 설레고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그렇게 꿈만 같던 그 사람을 마주하게 되었고 우리 둘은 어색하게 웃기만 했어요. 그 사람은 저에게 선물과 편지를 전해주었고 편지는 쑥스러우니 나중에 읽으라 하더라고요. 그 모습도 너무 사랑스러웠어요. 그렇게 생일을 함께 보냈고 그동안 못 만났던 시간을 채우기라도 하듯 매일같이 만났어요. 사는 곳이 한 시간 반 정도 되는 거리였는데 보고 싶다라고 한마디면 저를 만나러 와주었고 제가 저녁도 못 먹고 일을 하고 있으면 도시락까지 싸들고 절 찾아왔죠. 정말 너무나 행복한 나날들이었어요. 그렇게 우리는 삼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 했습니다. 뜨거웠던 우리도 시간 앞에 장사 없다 했던가요? 서로가 서로에게 많이 익숙해져 있었고 당연해져 버렸어요. 그 사람은 저 몰래 클럽을 자주 다니기도 했고 헌팅 술집도 다녔어요. 남자친구의 친구들도 제게 충고해주더군요. 너는 더 좋은 사람을 만나야 한다고. 알곤 있었지만 항상 남자친구의 모든 의심스러운 행동을 모르는 척했고 연락이 없던 날 잠이 들었다는 핑계도 동기들과 과제를 하느라 연락을 못했다는 핑계도 그냥 다 믿어주는 척 넘어갔어요. 정말 바보 같은 저였지만 그만큼 그 사람을 많이 사랑했고 그냥 재미삼아 다니는 거라고 믿고 싶었어요. 아니, 그렇게 믿었다는 게 더 맞을 것 같아요. 위태로웠지만 그렇게 우리는 만나고 있었고 저의 제안으로 제 친구 커플과 저희 커플이 일박 이일 여행을 갔을 때였어요. 계곡 같은 곳에 텐트를 치고 캠핑을 했었죠. 물놀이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만들어 먹고 진짜 너무 즐겁고 행복한 여행이었어요. 하룻밤이 지나고 아침에 친구와 같이 씻고 있는데 저한테 이런 얘기를 했어요. 만약에 내가 오빠랑 헤어지라고 하면 헤어지겠냐고.
저는 무슨 헛소리냐고 웃어 넘겼고 그 뒤로 친구는 농담 반 진담 반 같은 느낌으로 몇 번을 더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때도 저는 웃어 넘기기 바빴고 친구가 하는 말이 괜히 신경 쓰이기도 했지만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그렇게 몇 달 뒤 남자친구는 또 연락이 되지 않았고 저는 친구에게 울면서 속상하다 하소연을 하고 있었어요. 그때 친구가 참다 참다 안 되겠다며 얘기를 해주는데 정말 너무 큰 충격을 받았고 벙쪄 있었어요. 그 캠핑했던 날 저랑 친구가 화장실 간 사이에 제 남자친구가 친구 남자친구에게 자기는 밤문화를 굉장히 좋아하고 오는 여자는 절대 막지 않는다고. 친구 남친이 그럼 여자친구는 가만히 있어요? 라고 물으니 쟤는 내가 그냥 잔다고 하면 다 믿어. 그러면서 다른 여자와 몇 번의 잠자리도 있었다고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머리가 띵하고 가슴이 콱 내려앉은 기분이었습니다. 진짜냐고 물어보니 진짜라고 대답해 주었고 도저히 못 믿겠으면 자기 남자친구와 통화를 해보라고까지 하더라고요. 정말 너무 화가 나고 수치스러웠어요. 왜 내 친구 남자친구에게 말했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고 원래 이런 사람이었는지 혼란스럽고 너무 더러웠어요. 다음날 저는 검사를 하러 산부인과를 가야 했고 약을 처방받아 먹었어요. 검사 결과는 역시나더라고요. 어떤 누군가와 했길래 저에게 이런 병까지 옮기나 너무나 미치도록 화가 났고 너무 더럽고 끔찍했어요. 정말 돌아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당장이라도 그 사람을 죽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죠. 미치도록 화가 났지만 그런 마음을 진정시키고 연락 없이 남자친구를 만나러 갔고 갑자기 찾아온 저를 보고 많이 놀랐는지 당황한 표정이 역력하더군요. 남자친구를 앉혀놓고 물으려고 하는데 참 기가 막히게도 손등에 클럽에서 찍어두는 도장이 떡하니 찍혀있더라고요. 진짜 얘기 나눌 가치도 없는 사람이구나 하는 마음이 확 들었어요. 그래서 얼굴에 검사 결과지를 던져주었어요. 그 종이를 보더니 이게 뭐냐고 저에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네가 했던 더러운 짓의 결과물이라고 말했어요. 그 어떤 욕을 해줘도 속이 풀리지 않겠지만 지금은 그거라도 해야겠다는 생각에 별 욕을 다 했던 것 같아요. 너 같은 새끼는 정말 너무 끔찍하다고. 이런 쓰레기인 줄 알았다면 그때 널 만나지 않았을 거라고. 모든 기억을 다 지우고 싶을 만큼 너무 더럽다고. 하고 싶은 말을 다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너무 화가 나 머리가 하얬거든요. 그렇게 저는 마지막으로 더러운 물건 함부로 놀리지 말고 쓰레기면 쓰레기답게 살아 라고 말하고 너 같은 여자를 만나서 너도 똑같이 고통 속에 살았으면 좋겠어 라는 마지막 말을 남기고 그 사람과 헤어졌어요. 그렇게 잊고 저는 제 인생을 다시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그 시간들이 너무 억울했지만 그렇다고 포기하며 살 수도 없다 생각했으니까요. 재취업에도 성공해서 직장생활도 열심히 했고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말이죠.
이렇게 저 혼자서 열심히 살고 즐겁게 살다 보니 자연스럽게 저에게 관심을 보이는 사람도 생기더라고요. 하지만 한 번의 시련을 겪어서인지 쉽게 마음을 주지는 못했었습니다. 그러던 중 익숙한 번호로 연락이 오더군요. 이 인간이 정말 아직도 욕을 덜 먹어서 이러나? 하고 화난 상태로 전화를 받았는데 의외로 차분하게 받아들이면서 그냥 한번 얼굴만 보자고 하더군요. 그냥 이게 마지막이니 얼굴 한번 보자고요. 찝찝했지만 전과는 다른 느낌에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서 그러자고 했습니다. 만나서는 별말은 없었습니다. 그저 절 바라보고 있다가 차 한 잔을 느긋하게 마시면서 그냥 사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그 남자 앞에서 저도 굳이 입을 더럽히고 싶지 않아 그냥 차나 한 잔 마시자 하고 있었습니다. 차 한 잔 다 마신 그 남자는 이제 가자고 하더라고요. 싱겁게 이게 무슨 짓이냐고 했더니 그냥 차마 미안해서 미안하다라는 말도 못했다고 하더군요. 자기 같은 인간을 만나서 후회스러울 텐데 그래도 절 많이 사랑했다고요. 코웃음 쳐주고 잘 알겠다고 하며 보냈습니다. 그렇게 각자 길을 갔죠. 뒤를 잠깐 돌아봤는데 그 사람이 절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 뒤늦게 무슨 멜로 영화 찍나? 웃겨 진짜 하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두 달 정도 있다가 문자가 하나 오더군요. 그 사람의 이름 앞에 고자가 붙어서요. 지독히도 원망스러웠던 인간이었지만 마지막 가는 길을 모른 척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가서 듣게 된 이야기들은 참 놀라웠습니다. 그 남자는 어릴 때 소아암 환자였고 완치 판정을 받아서 잘 지내고 있던 중 일 년 전쯤 다시 재발을 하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손 쓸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다는 의사의 말을 듣고 온 가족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그냥 치료받지 않겠다고 했다더군요. 어차피 치료해도 살 확률이 얼마 안 되는 거라면 굳이 병원에서 마지막을 보내고 싶지 않다고요. 아마도 그 즈음이 남친이 이상해졌다고 생각하던 그때였나 봅니다. 남친의 어머님이 저에게 와서 아는 척을 하시더라고요. 여자친구라며 사진을 보여줘서 제 얼굴 알고 있다고 하시면서요. 그러면서 절 붙잡고 한참을 우셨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고요. 전혀 슬프지 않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그분의 들썩이는 어깨를 보니 제 얼굴에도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영정사진 속 그 남자의 환희도 웃는 얼굴이 제 마음을 더 애이게 만들더라고요. 어머니는 그러시더군요. 문자를 보낼까 말까 고민했었다고요. 괜히 잘 사는 여자아이의 마음에 큰 구멍을 만들어버리는 게 아닐까 싶어서 걱정이 됐다고요. 그런데 내 아들의 처음이자 마지막인 여자친구를 꼭 한번 만나보고 싶었다고요. 정말 미안하다고요. 자신의 이런 욕심으로 저에게 큰 상처를 남기는 게 너무 미안하다고요.
그냥 그분의 등을 쓰다듬어 드렸습니다. 그 남자의 짧은 인생에 삼 년이라는 시간을 함께했던 저는 그 사람에게 어떤 의미였을까요? 언젠가 시간이 흐르면 저도 잊고 사는 날이 오겠죠? 사연은 여기까지였고요. 우리 사는 이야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